아, 싫어. 엉덩이를 엉덩이를 여기다 대네. 이렇게 해서 엉덩이 노는 게 좋아. 일어날까? 일어납시다. 하, 산책 갔다 올게요. 가라 다녀올게. 집 보고 있어. 알겠지? 네, 일단은 이제 가을한테 인사하고 차에 탔습니다. 제가 이거 아시나요? 사실은 음, 이게 저를 위한 걸 수도 있고 미래에 뭐 나의 제 뭐 여자친구나 근데 어쨌든 그 그분을 위해서 또 이게 무조건 또 좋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사실은 이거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다가 어, 최근에 알게 돼서 이제 맞기 시작했어요. 이게 가다실 이게 뭐냐면은 사실 남자들은 잘 모르는 사람도 좀 많을 거예요. 여자에게 아주 위험한 암 중에 하나가 자궁경부암이라고 있는데, 이제 자궁경부암을 나로 인해서 옮겨가게 되는 약간 그런 걸 애초에 방지를 하는 약간 그런 예방접종 같은 건데, 음, 이거는 제가 뭐 복용을 하고 있든 안 하고 있든 그걸 제가 모르, 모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무조건 맞아야 나와 함께하는 그녀의 <laughs> 아직은 없어요. 근데 그녀의 약간 건강, 그리고 그 건강으로 인한 나와의 행복, 이런 것을 다 지킬 수 있지 않나 싶어서 어, 네, 맞으러 갑니다. 그리고 사실 작년부터 맞기 시작했어요. 보이시죠? 네, 작년부터 맞기 시작해서 이제 마지막 차입니다. 마지막 차. 네, 이름 가릴까? 네, 제 마지막 차라서 네, 더 늦기 전에 가려고 합니다. 일단은 가볼게요. 이거 제 주사가 되게 아파서 맞으면은 한 이틀 정도 팔이 너무 아파. 이, 삼 일? 그래서 할 건 해야지.
아, 날씨가 아, 지금 아침 열, 오전 열 시쯤 됐는데, 열 시 좀 넘었는데, 와, 이게 무슨 저녁 밤 날씨인데 이거 오늘 하늘이 수상하네요. 겨울 다 끝났는데 오늘 날기 일시, 일기예보가 눈 온다고 그러는 거 같던데. 제 병원 도착했고, 지금 여기가 병원이라.
좋아요?
네, 비 와요. 네. 병원이라서 마스크를 써야 됩니다. 잠깐만요. 세 번째 받는 건데 그래도 긴장되네. 주사는 항상 긴장되는 것 같아요. 수납하러 왔어요. 수납하고 이제 다시 가서 주사 맞을 거예요. 제 차례입니다. 얼마예요?
십오만 십오만 구천구백십 원이요.
십오만 구천구백십 원이요. 카드 되죠?
네. 쪽에 사인 한번 해주세요.
네. 음, 네. 가서 주사 맞으면 되는 거죠. 고맙습니다. 제가 여기 중랑구에 있는 북부병원에 굳이 온 이유는 여기 병원이 큰 병원인데도 되게 친절, 친절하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가다실이 보면 금액이 좀 비싸요. 근데 어, 이 금액이면 진짜 싼 겁니다. 합리적인 금액입니다. 남자분들은 다 열로 오세요. 병원이요.
네, 정훈님 가다실 구가 맞으시는 거고요. 팔 접종하실 거예요. 옆에 오늘 목욕탕, 사우나, 찜질방 가시면 안 되고요. 그 발적을 올리는 뜨거운 아무튼 목욕탕 가시면 안 되고 튀기시면 안 되세요. 목욕만.
네.
네, 그거 한번 읽어보세요. 네, 이거 읽어보세요.
어,
오늘 삼천십이 분 하나인데 이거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.
정말. 네. 네.
안 하시는 게 좋으세요. 무리하게 심한 운동도 피하시는 게 좋으십니다.
네. 오늘은 그냥 아무것도 안, 하, 안 하는 게 맞네요.
네, 식사 잘하시고 푹 주무시는 게 나아요.
네.
네.
아, 다, 마, 마실 때마다 아프긴 했는데 오늘 세 번째인데.
힘 빼셔야 돼요. 힘 빼. 그러세요. 고개를 돌리세요.
아, 네.
그리고 긴장을 푸시고 푹 이완.
네.
아주 이완. 아주 최대한 이완.
네.
힘 빼세요.
힘 뺀 거예요.
따끔.
<laughs>
따끔. 힘 빼셔야 돼요.
네. 아, 아, 끝났어요.
끝났어요. 네, 끝나셨어요.
붙이, 아, 붙여주신 거구나.
네.
아, 네.
끝나셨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끝나셨어요.
아, 예. 아이고. 아, 아프네요.
끝나셨어요.
네, 이, 이거 하고,
아픈 데마다 촬영하시는 그런 용기는 있으신가 봐요.
아, 이게 제가 유튜버인데요.
네. 응. 아,
남자분들 뭘 잘 모르는 사람 많아가지고 좀 뭐 광고, 홍보?
아, 네. 아, 그럼 더 스틸하게 놔드릴 걸 그랬나 보다.
아, <laughs> 아, 안 아픈 척 하려고 그랬는데, 안 아픈 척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아프네요.
네, 아세요. 네.
<laughs> 아무튼 네, 감사합니다.
잘 맞으셨어요, 그래도.
여기 주차는 저기다가 얘기하면 되죠.
영수증 가져가시면 될 거예요.
어? 영수증? 안 받았는데?
응, 요거, 요거, 요거.
아, 이게 영수증이구나.
네네.
아, 네.
네, 안녕히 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네. 안녕히 계세요. 이렇게 이제 맞고 나왔습니다. 아, 이게 근데 주사가 진짜 코로나 주사 옛날에 맞았을 때 정도 아픈 것 같아요. 그리고 근데 세 번째, 세 번째 맞는 거는 좀, 아, 모르겠어. 좀 더, 좀 덜 아픈 것 같기는 해. 적응이 됐나? 아무튼 이제 맞고 나갑니다. 주차 확인만 좀 하고 나갈게요. 아, 아, 다 맞고 나와서 저는 이제 자궁경부암을 원천 봉쇄한 남자가 됐습니다. 아주 건강한 남자고요. <laughs> 하, 내 나이 불혹이지만 가다실 다 맞았기 때문에 아주 건강한 남자입니다, 저는. 어, 그리고 이제 다 맞았고, 이게 제가 찍는 이유가 이제 뭐냐면 남자분들 이거 잘 몰라요, 사실. 그러니까 아는 분들도 있는데 아마 저도 잘 몰랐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근데 내 핸드폰이 어디 갔지? 어. <laughs> 덜렁덜렁해. 그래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, 남자분들은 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본인을 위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주사를 맞는 게, 가다실을 맞는 게, 어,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게 제일 크죠. 아무래도 이제 그래서 건-, 서로의 건강을 위해서 맞고 행복도 지킬 수 있는 거예요. 제 생각은 그래요. 그래서, 어, 이제 앞으로 내가 만날 사람은 최소 뭐 자궁경부암은 안 걸린다. 그 진짜 무서운 건데 그거는 일단 피해간다. 네, 저는 자궁경부암이랑 상관없는 남자가 됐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. 이제 다음 일정을 좀 보러 가야 돼가지고 오늘은 뭔가, 뭔가 내용이 되게 좀 철없지 않고 진중한 느낌으로 찍고 싶었는데 이게 약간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요. 아직까지 뭐 차-, 촬영하고 하는 게 너무 쑥스러워서 이제 점점 하다 보면은 늘겠죠? <laughs> 아무튼 지금까지 슬기로운 불혹생활의 훈이었습니다. 안녕.